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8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새벽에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 자료를 찾아보다가 한 통계를 보았습니다. 그 통계가 무엇이냐? 한국교회 성도들 중에 80% 이상이 전도에 대한 부담을 느낀다는 통계였습니다. 80% 이상이 교회를 다니고 있어도 전도라 하면 부담을 많이 느낀다는 말이죠. 그리고 또 제가 지역 전도 캠프를 하면서 간혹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전도자분들 또 성도님들 속에 또 새로 오시는 분들이 말씀을 하실 때 보면은 전도는 너무나 어렵다라고 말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요즘 세상에 누가 복음을 들으려고 합니까? 마음의 문이 닫혀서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거절을 당하면 어쩌지요? 라는 또 걱정 속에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아는 이런 친한 관계의 분들에게 그 사람과의 관계가 복음을 전함으로 멀어지면 어떡하지요? 라는 이러한 여러 등등 많은 걱정 속에 전도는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이렇게 말을 하는 분들을 간혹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또 이 통계를 보면서 정말 이 전도가 어려운 것일까요? 또 이 전도 선교가 그렇게 어려운 것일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은 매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특별한 상황 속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천하시기 직전에 감람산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또 이 당부가, 마지막 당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죠. Great Commission이라고 예수님의 지상 명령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제자들의 상태를 보십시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이 스승을 잃은 슬픔 속에 빠져 있었고 자신들의 미래에 대한 불안과 그리고 로마의 핍박에 대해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나타나시고 전도하라고 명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1장 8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내 증인이 될 것이라고 오늘 분명히 본문을 통해 약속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관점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며 또 우리는 그저 성령의 능력을 받아 증인으로 서고 증인으로 우리가 살면 된다는 것을 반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원교회 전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 진정한 증인의 삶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을지 이에 대한 응답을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첫 번째, 성령의 능력을 받는 증인입니다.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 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아멘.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그 말씀이 무엇이냐? 중요한 것이 제자들이 모였을 때라는 표현입니다. 제자들이 모였을 때 이 뜻이 무엇이냐? 이 제자들은 흩어졌다가 다시 모인 것입니다. 다시 모인 것입니다. 십자가 사건 때 모두 도망갔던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다시 용기를 얻어 한 자리에 모인 것이죠. 한 자리에 다시 모인 것이죠. 이 십자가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의 마음의 상태는 어떠했을까요? 정말 절망에서 소망으로, 두려움에서 기대로 바뀌었을 것입니다. 영원히 이 예수님은 죽고 이제 우리는 어떡하냐라는 그 고민과 걱정 속에 있던 제자들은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알고 정말 이 두려움 속에 정말 기대로 바뀌었을 것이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뀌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오늘 바로 묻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질문을 잘 살펴보면 인간의 조급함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 속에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정말로 이 이스라엘의 나라가 회복되는 이때가 바로 이때냐라고 조급함이 담겨 있는 제자의 질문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은 항상 조급한 마음속에 언제 우리 교회가 부흥하겠습니까? 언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겠습니까? 언제 전도가 쉬워지겠습니까? 언제 우리는 이런저런 건강의 축복을 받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시간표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요구하곤 합니다. 우리들의 시간표를 하나님에게 요구하는 것이죠. 나는 지금 이런 문제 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해결해 주시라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무시하고 나의 시간표에 하나님이 맞춰주길 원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지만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답변은 명확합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시오니 너희가 알 바 아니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조급함을 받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의 시간표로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있고 그 때가 가장 완벽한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웨이크라는 주제로 우리 솔라 페스티벌이 진행됩니다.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우리 다음 세대들이 말씀 속에 일어나고 다음 세대들이 다시 한번 깨어나는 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깨어나는 시간표가 바로 오늘 이 솔라 페스티벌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오셔서 많은 강의, 또 엑스포 등등 많은 프로그램이 있으니 함께 그때 하나님께서 이 요구하시는 이때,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이때, 우리 교회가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는 이때의 축복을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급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냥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냐는 것입니다. 될까요? 라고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니고 예수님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하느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선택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누가복음 4장 1절에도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 이끌리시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항상 성령 충만을 받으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성령 충만을 우리는 받아야 되는 것이 바로 증인의 삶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요. 성령 충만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으로 전도자의 출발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성령 충만을 받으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느냐? 먼저 첫 번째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돼 있는 것입니다. 나의 생활이 왜 이래? 왜 우리 가족은 이래? 왜 나의 환경은 이럴 수밖에 없을까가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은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이면 이 상황 속에 뭐라고 했을까라고 모든 것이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는 이 고백이 진실한 나의 고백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복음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이제 이 복음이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을까라는 이런 물음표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확신. 로마서 1장 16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모든 능력을 나에게 주셨구나 믿고 확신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무엇을 하든지 간에 모든 것을 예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믿고 그 말씀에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능력이 생겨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그 권능으로 힘입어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우리 앞에 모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성령 충만만 구하게 되면은 우리 앞에 있는 문제와 사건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두려움은 사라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이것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령 충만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직 해야 될 것이 항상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감사가 넘치며 겸손하게 이 성령 충만을 구하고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원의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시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성령 충만을 간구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최고의 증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루살렘부터 땅끝까지 확장되는 증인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무엇이냐? 바로 증인이 되리라입니다. 증인이 되리라. 이것은 미래 수동태입니다. 즉 내가 증인이 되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증인이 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우리 신앙생활하는 데 큰 은혜이며 위로입니까? 여러분들은 모두 다 증인인 줄로 확신합니다.
서론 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도의 부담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이 전도 선교를 체험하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그저 성령의 능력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내어드리는 건 모든 것의 절대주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의 순서입니다. 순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것은 단순한 지리적 확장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확장의 원리인 것이죠. 예루살렘은 무엇이냐? 바로 제자들이 있던 그 자리입니다. 이 뜻은 가장 가까운 곳, 가족과 친구가 있는 곳입니다. 또 온 유대는 같은 문화와 언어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있던 곳이죠. 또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이 가장 피하고 싶어 했던 곳, 원수처럼 여기던 사람들이 살던 곳이 바로 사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오늘 1장 8절에 말하는 이 땅끝은 모든 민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증인의 삶의 확장 원리라는 것이죠. 가까운 곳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먼 곳으로, 쉬운 사람부터 어려운 사람으로, 같은 문화권에서 다른 문화권으로 이 복음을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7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아멘. 여기서 집 위에서 전파라는 것은 공개적으로 담대하게 전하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무작정 큰 소리로 외치라는 뜻이 아닙니다. 증인이란 무엇입니까? 법정에서 증인은 자신이 본 것, 들은 것, 경험한 것만 말하는 것이 바로 증인입니다. 추측이나 의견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저희들의 증언은 우리가 직접 보고 체험하고 들은 것, 다시 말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증언하는 것이 바로 증인의 삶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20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이것이 참된 증인의 모습인 것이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증인의 사람인 것이죠. 너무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증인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로마서 8장 28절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경험이 있을 때 저희들은 자연스럽게 증인이 되는 것이죠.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넘쳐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넘치시는 귀한 예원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 이 증인으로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고통과 아픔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 가장 가까운 곳부터 시작하여 땅끝까지 이르는 하나님의 확장 계획에 동참하는 증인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의와 평강과 희락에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전하는 복된 증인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성령의 능력을 받아 증인이 되면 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여러분들의 그 틀에 소멸하지 마십시오. 성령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성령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 일할 수 있도록 내어드리십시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첫 번째, 매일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먼저 모든 일의 앞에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전도하고 이 복음을 선포하십시오. 세 번째로 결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 결과, 이 열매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렇다면 고린도전서 3장 6절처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그 열매가 그것이 자라게 되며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 시간표 중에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이죠. 정말 이사야서 55장 11절을 약속한 말씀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정말 이 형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정말 내가 하는 전도 선교가 아니라 하나님 성령님이 하시는 전도 선교, 또 우리 모든 눈앞에 있는 문제 사건이 우리의 힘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을 힘입어 그 문제 사건이 하나님께서 인도받는 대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담대한 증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이 시대의 영적 위기를 해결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는 귀한 전도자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